네, 여러분, 저는 뭐 하고 있을까요? 네, 다우지수와 나스닥, 에스앤피 오백, 나스닥 선물, 에스앤피 오백 선물을 지금 실시간으로 보고 있어요. 그러면서 유튜브 올려드리고 있어요, 여러분들. 아침에 늦게 일어나신 분들은 보시면 되겠죠. 어떻게 흐름이 움직이는지. 우리 장도 같이 비슷하게 움직일 거예요. 일단 우리나라는 무조건 갭, 갭 하락할 거예요. 무조건. 네. 갭 하락하고 수급에 따라서. 근데 내일이 수요일이죠. 목요일이 트리플 제이라서 내일 수급이 어떻게 될지 아무도 몰라요. 진짜 말 그대로 개인이 내일 주워 담으면 주가는 그냥 완전히 막 지하 벙커로 가는 거고요. 여러분 빼고 개인이 내일 팔면 수익 나는 거고 어마어마하게. 근데 오늘 그래서 코스닥의 수급이라고는 딸랑, 그래서 오늘 삼백억 개인 매수, 코스닥에서 오늘 천육백억 매수를 했기 때문에 내일은 코스닥 종목이 움직일 확률이 많겠죠. 개인이 오늘 매수했던 걸 내일 매도, 오늘, 오늘 됐네요. 네. 오늘 매도 때리면서 외국인 기관이 받아가면 되는데 안 받아가면 말 그대로 그냥 옵션 만기까지 이것도 저것도 아니고 계속, 예, 괴롭히겠죠. 장이. 지금, 아, 이거 띄워놓은 거는 여러분 참고로 <laughs> 어, 신인, 신인님이 하도 종목 이야기를 많이 해서 질문을 여기저기 많이 물어보는 것 같아서, 예, 띄워놓은 거예요. 참고에 삼으시면 된다고요. 이런 데이터 솔루션, 데이터 솔루션. 예, 지금 다우가 오백까지, 오백까지 빠졌는데 지금 이백오십까지 올라왔어요. 다우가 많이 올라왔죠. 한 이 퍼센트 빠졌는데 일 퍼센트 올라왔어요. 근데 나스닥, 나스닥 선물이 많이 빠져요. 나스닥 선물이 삼백 포인트나 빠지고 있어요. 나스닥 선물이, 나스닥 선물이 삼, 이 점 오 퍼센트? 예. 다우는 그나마 많이 줄여서 지금 먼저 한 삼백, 마이너스 삼백까지 올라왔, 오백에서 삼백까지 올라왔는데, 나스닥은 지금 한 일 퍼센트. 예. 나스닥이 많이 빠져요. 나스닥이. 나스닥이 지금 빠지는 게 다른 거 대비 많이 빠지고 있어서 나스닥이 지금 나스닥 선물 말고 나스닥이 많이 빠진다는 거죠.
지금 다우 같은 경우는 삼백까지 올라왔고요. 오백에서 나스닥이 삼백 포인트나 빠지고 있어요. 나스닥이 에스앤피 오백은 오백오십 빠지고, 나스닥 선물도 삼백 포인트나 빠지고, 에스앤피 선물도 많이 빠지고 있어요. 내일 장도 만만치 않, 오늘 이제 오늘 장도 만만치 않겠는데요. 여러분들 제 말씀대로 월요일하고 화요일, 수요일 만만치 않다고 미리 말씀드렸죠. 월요일날. 그래서 오늘 제가 한번 지켜보는 거예요. 제 말대로 그대로 되나. 백발백중이네요. 지금 다우가 삼백 포인트 마이너스, 나스닥도 삼백 포인트 같이 가요. 에스앤피 오백은 오십 포인트, 나스닥 선물도 삼백 포인트, 에스앤피 선물도 사십 포인트. 제가 말씀드린 월요일날 말씀드린 거하고 똑같이 움직이고 있죠. 지금 시장이. 제가 여러분에게 이거 해드리려고 오늘 좀 늦게까지 해드린 거예요. 오늘 그 다음에 오늘 이제 오늘 하고 나면 내일 되면 트리플 데이 선물 옵션 동시만기에 트리플 데이이기 때문에, 그래서 제가 오늘 여러분에게 유튜브로 천천히까지 올려드린 거예요. 여러분들 오늘 제가 오늘 왜 올려드리겠어요? 여러분들 몰랐죠? <laughs> 참고로 미리 쉬라고 하신 분들, 예, 너무 감사 감사해요. Thank you thank you죠. 너무 감사하죠. 이거는 짧게 올려드릴게요. 예, 참고 아침에 사무실하고 이거는 시향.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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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리고 아, 예, 참고로 예, 말씀드리면 데이터 솔루션 지금 사란 얘기 아니에요. 여러분들 사란 얘기 아니에요. 하도 신님이 <laughs> 하도 이야기를 많이 하시길래 제 종목 이거 옛날에 추천했던 종목인데 또 교육도 하나 들어가 드릴게요. 이렇게 상한가 한 종목은 눌림을 이렇게 줘요. 눌림을 주고 수익을 준단 말이에요. 그럼 눌림을 이렇게 줘요. 상한가 준 종목은 무조건 다시 시세를 주게 돼 있어요. 무조건 무조건 줘요. 무조건 안 주고요. 상한가 간 종목은 패턴에서 잊어먹지 마세요. 이렇게 횡보하던 종목이 상한가를 줬다는 얘기는 세력들이 한번 작업하고 그 다음에 거래량 틀어서 작업하고 개인들 다 틀고 난 뒤에 이 기간 조정 뭐예요? 상한가 들어올려서 세력들이 매집을 이렇게 해요. 설명드릴게요. 세력들이 매집을 하고 나서 상한가를 주고 밴드 밖에 나가잖아요. 이렇게 나가면 상한가 이날 아침에 이도 이십오 퍼센트 갭 떼어놓고 왜 앞꼬리 보이시죠? 윗꼬리 달고 내린단 말이에요. 이 개인들 다 털고 눌림 주고 한번 빠져 저것들, 쉽게 말하면 세력들이 일 차 수익 구간, 이 차 수익 구간 하고 나서 눌리면 개인들이 다 물린 거예요. 이때 개인들 다 틀리는 거예요. 그리고 다시 반등을 주죠.
이게 다시 고점까지 이리 올라온 거예요. 결국은 세력들은 일 차 수익 실현 눌림, 수익 실현하고 눌림에 저점에서 가지고 개인들 다 털고 거래량 없이 있다가 다시 나머지 물량, 이때 물량을 다 못 털었단 말이에요. 다 못 털은 물량을 가지고 있다가 기간 조정을 주고, 길지도 않아요. 해봤자 칠월달이라면 칠월달요. 칠월달 가지고 수익 실현하고 나머지 물량 가지고 저점에서 개인 물량 턴 걸 찌끔찌끔 받아서 얘네들이 다시 들어올린 거예요. 거래량이 빵 터지면서. 이해가시겠죠? 엠에이씨디 oscillator이 터지면서. 이게 데이터 솔루션이에요. 수급도 누가 받을 것 같아요, 여러분들? 개인 물량 다 받아가지고 여러분들 이건 누가 다 받았냐? 외국인 기관이 다 받았어요, 여러분들. 개인이 물량 다 뺏긴 거예요, 이게요. 오늘 상한가 갔다 왔어요. 상한가요. 데이터 솔루션이 상한가요. 상한가. 상한가에 장에서 밀리면서, 장에서 밀리면서 눌림 내려온 거예요. 밴드 밖에 나가면서. 이해가시겠죠? 그리고 또 하나 또, 또, 또 있죠. <laughs> 또 말씀드린 거. 한일단조. 한일단조도 이제 시작이에요. 이렇게 상한가 준 종목은 이래 눌림이 나와요. 그래서 상한가 줄 때는 항상 꼭 기억하세요, 여러분들. 줄 때 챙기라는 얘기예요. 투상이잖아. 투상, 쓰리상에 이게 몇 프로예요? 아침에 갭 십일 퍼센트 떴다가 이십칠 퍼센트까지 갔어요. 이십칠 퍼센트 갔다가 아침 시가를 지지 못하잖아요. 그럼 무조건 수익 실현해야 돼요. 시가 지지 못하는 건 무조건 수익 실현. 근데 그 전에 밴드 밖에 나가면 무조건 수익 실현한다는 생각을 가지고 있어야 돼요, 여러분들. 이해가시겠죠? 눌림 받으시고. 여기서 이만큼 떨어진 거예요. 떨어졌다가 횡보, 계속 횡보하다가 그 대신 엠에이씨디 올라갈 때 상승해서 계속 횡보하는데 계속 키스하고 있죠. 영선 위에서 놀잖아요. 영선 위에서 논다는 얘기는 주가가 안 죽었다는 얘기예요. 이해가시죠? 안 죽었다는 얘기예요. 결국은 그러면서 엠에이씨디, 이제 항상 말하잖아. 앞전 거래량 넘어서면서부터 엠에이씨디 넘어서고 엠에이씨디 거래량 주면서 양봉 올라가고 엠에이씨디 상승, oscillator 상승 이러면서 올라가는 거예요. 이 주가의 변동성이 이렇게 있으면서 이게 이십사 퍼센트 하나의 캔들 하나 이십사 퍼센트예요. 이게 이십사 퍼센트짜리예요. 이는 캔들 작은 거 하나는 오 퍼센트고요. 이런 건 뭐 작은 거 볼 것도 없고, 이게 오 퍼센트고요. 이게 이십오 퍼센트, 이게 삼십 퍼센트죠. 이건 작은 거, 여기도 오 퍼센트, 삼십오 퍼센트, 이게 오 퍼센트, 사십 퍼센트예요. 이, 이 변동성이 이래 있는 거예요. 이러면서 올라가는 거예요. 이게 십 퍼센트예요. 이해가십니까? 이렇게 오 퍼센트, 삼십 퍼센트, 이 작은 거 다 모으면 다 빼는 겁니다. 삼십오 퍼센트, 이 변동성이 사십 퍼센트, 오늘 이십이 퍼센트, 육십이 퍼센트, 이 변동성이 이렇게 심하면서 올라가는 거예요. 이렇게 한일 단조 같은 경우도 이게 육십 퍼센트 따지면 육십이 퍼센트인데 띠거 다 띄고 그냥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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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단봉까지 치면 육십, 한 오 퍼센트가 되는 거죠. 육십오 퍼센트 되는데 그냥 띄고 그냥 이 추세만 가지고, 예, 매매했을 때도 이만큼 수익이 있다는 거예요. 엠에이씨디 상승돼 있고 오엠에이, 엠에이씨디 상승, oscillator 상승이잖아요. 이렇게 시세를 준 거는 눌림 내려오고 여러분 이렇게 조정을 준 만큼, 이게 조정이라 하거든요. 박스권 안에서 조정 준 만큼 다시 올라가요. 이 조정 있죠? 이거 여기까지 올라와요. 그 대신 시간이라는 게 있죠. 눌림 받으면서. 그래서 저는 좀 헷갈렸어요. 이거 보이시죠? 제가 하는 거. 여기서 이만큼 수익 준 거 있죠? 다시 이만큼 준 걸 다시 그대로 빼버렸잖아요. 그 줄 때 챙기라는 얘기 그 말이에요. 빼버리죠. 그러면 박스권 이만큼 횡보를 주죠. 박스권 횡보 준 만큼 다시 이만큼 올라왔어요. 야가 이만큼 이만큼 올라왔죠. 다시 이만큼 올라가면 다시 제자리로 올라가는 거예요. 제 종목에 저는 나쁘지 않은데 왜 했을까? 그런 생각이 들어서 수급도 들어오는 거 눈에 딱 이렇게 거래량 들어오시고 엠에이씨디 oscillator 눈에 확 들어오셔야 되는데 이해가, 예. 이 수급도 이것도 외국인들, 한일단조도 외국인들 수급으로 이빨 들어올리는 거예요. 근데 기관까지 이제 붙었죠. 가세했죠. 여러분들 데이터 솔루션, 한일단조 외국인들은 이제 외국인들이 들어올린 패턴이에요. 거래량도 어마어마하게 터져요. 아니면 막 바바바방 터지고 있어요. 예. 오늘도 고점 이십이 퍼센트, 한일단조는 이십이 퍼센트인데 데이터 솔루션은 상한가예요. 상한가. 여러분들 눈에 보십니까? 이 차트로 여기 거래량, 항상 말하는 거래량 넘었을 때 어제 십 퍼센트, 오늘 상한가. 고점 대비 오늘 아래는 사십 퍼센트예요. 장에서 위에 두드려 펴면서 망치 만들면서 밴드 안으로 들어오게 만들죠. 거래량도 보이시죠? 이게 보십시오. 천오백만 주. 이제 만원이 진입했잖아요. 만원 밑에 있었거든요. 만원 매매 기법에 진입한 거예요. 만원 매매 기법에. 그러니까 오늘 거래대금이 천오백 원이니까 이제 누구나 다 알게 된 거예요. 데이터 솔루션은 누구나 다. 누구나 다. 여러분 타점, 이런 타점에 사셔야 되는 거예요. 누구나 다 알게 되는 천오백 원 넘었었기 때문에. 한일단조도 오늘 볼까요? 오늘은 한일단조는 삼천만 주 이십이 퍼센트까지 갖다 내려왔죠. 눌림이 적은 눌림 받았죠.
계속 양봉으로 올라오잖아요. 점진적으로 추세를. 얘는 싸요. 시가총액도 싸고 가격이 싸기 때문에 바람만 불면 막 위아래 막 잡아 흔드는 거예요. 한일단조. 그러니까 외국인들이 들어와서 가지고 노는 거예요. 이런 종목들을. 외국인들이. 끝머리 외국인들이 많죠. 가지고 노는 거예요. 막 들었다 놨다 들었다 놨다. 한일단조 같은. 시가총액 완전히 가볍거든요. 시가총액 거의 쉽게 말하면 완전 소형주, 완전, 완전 소형주, 완전 소형주. 눈에 보이시죠? 오늘 이게 볼까요? 삼천만 주에 오늘 계산해 볼까요? 오늘 상한가가 갔다가 이십이 퍼센트가 내려왔으니까 거래대금 계산해 보면 한 육백억, 육백억, 예, 뒷자리 띄고 육백억이니까 누구나 이제 쳐다보게 되죠. 쳐다보는 거죠. 사람 얘기 아니에요. 누구나 쳐다보죠. 육백억. 제가 말씀드렸죠. 삼백억, 오백억은 삼백억, 오백억 대만 쳐다본다. 딱 육백억 됐죠. 육백억 되면 이제 이 사람 저 사람 쳐다본다는 거예요. 쉽게 표현해서. 그게 흐름이 패턴이 있어요. 예. 한일단조. 한일단조 오늘 브이아이 들어갔다 갔잖아요. 브이아이 들어갔다가 이십이 퍼센트 찍고 밀려 내려온 거야. 장이 밀리면서. 똑같아요, 여러분들. 하도 제가 이야기를 하셔서 데이터 솔루션, 한일단조 이 종목들은 한번 상한가 나온 종목들은 무조건 시세가 나와요, 여러분들. 근데 그 타점이라는 게 있어. 타점이라는 게. 이런 상한가 좀 타점은 타점이라는 게 있는 거예요, 여러분들. 또 유비케어도 말씀드렸죠. 유비케어도 이렇게 변동성이 이렇게 심하다고요. 변동성이 이렇게 변동성이 막 이렇게 준단 말이에요. 이렇게 이렇게 거래량 빵 터졌을 때 수익 내는 거. 이렇게 유비케어도 이렇게 어마어마하게 지금 거래량 죽었잖아요. 완전 거래량 앞전 거래량 넘어서기 시작했죠. 넘어서고 엠에이씨디 상승, oscillator 상승, 거래량만 붙으면 어떻게 됐어요? 이렇게 나온다고 이래 가는 거예요. 유비케어도 말씀하시길래 제가 올려보는 거예요. 그냥 <laughs> 이런 캔들 하나가 이십삼 퍼센트란 말이에요. 이 윗꼬리 보세요. 보이시죠? 이게 이십칠 퍼센트인데 눈에 안 보이시죠? 지금 제가 다 보면서 지금 올려드리는 거예요. 이게 여기 보이시죠? 밴드는 여기 있어요. 밴드가 여기 있다고요. 밴드 여기, 밴드가 여기 있어요. 밴드. 야가요, 이렇게 올라갔다가 여러분들 이렇게 올라갔다가 하루 만에 이만큼, 네, 네, 이렇게 이만큼 뺀 거예요. 이렇게. 이렇게 변동성이 심하다고. 이것도 보이시죠? 이만큼 양봉 줬다가 이만큼 이렇게 변동성 심한 이런 종목이래요. 유비케어도. 아시죠? 쉽게 말하면 단타 치는 애들이 엄청나게 많이 치는 단타 치는 매매죠. 유비케어도. 시총도 작은 거 아니에요. 야는요 육천억짜리예요. 육천억. 잡주가 아니에요.
유비케어 같은 경우도 데이터 솔루션도 잡주가 아니에요. 데이터 솔루션도 육천억, 데이터 솔루션 같은 경우는 뭐 완전 올라와서 이천억 됐네요. 이천억. 자금치기 딱 좋죠. 애들이 가지고 놀기. 한일단조 완전히 그냥 말 그대로 완전 안 되는 극, 극소형주, 바람만 불면 날아다니는 종목들. 그러니까 여러분들 이런 종목들은 어디 갔노? 너 이리 와봐라. <laughs> 어디 갔어요? 그게 또 세력들이 가지고 노는 거예요. 끝머리 애들이 가지고 노는 종목들이 여러분들 시총이 크면 가지고 못 놀아요. 데이터 솔루션 같은 경우 뭐 천육백이면 작은 건 아니죠. 오늘 만들면 천육백이면 작은 건 아닌데 가지고 놀기 좋죠. 끝머리 외국인들, 부티크들이 가지고 놀기 좋다는 얘기예요. 데이터 솔루션도 그렇고 한일단조도 그렇고. 주가는 벌써 많이 올라왔죠. 밑에서부터 쭉쭉 올라왔으니까 육십 퍼센트 이상씩 올라왔죠. 다 육십 퍼센트 이상. 데이터 솔루션, 한일단조도 육십 퍼센트. 근데 유비케어는 완전 움직이려고 하고 있고요. 이렇게 이제 수급은 아직 안 들어와. 수급은 누적 수급을 받을까요? 누적 수급도 지금은 외국인들이 들어오고 있네요. 외국인 기관들이 들어오고 있어요. 유비케어도 완전 움직인다는 얘기예요. 보세요. 나중에 움직이는지 안 움직이는지. 참고 삼으시면. 유비케어도 하, 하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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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제가 하도 신임이 종목이 별론데 어디 물어보니까 별론데 별론데 하도 말씀하시길래 제가 <laughs> 아무리 봐도 아닌데 이제 시작인데 내 종목은 이렇게 유비케어도 완전 보세요. 어떻게 움직이는지. 참고로 데이터 솔루션은 내일 눌림을 줄 거고요. 한일단조도 왜냐 오늘 수, 오늘 시세를 엄청나게 줬잖아요. 오늘 상한가까지 갔다 왔는데 상한가 갔다 눌림 받았으니까 눌림 당연히 받겠죠. 두드려 맞았으니까. 한일단조도 오늘 이십이 퍼센트까지 장이 안 이십이 퍼센트 갔다가 두드려 맞았죠. 야도 내일 눌림 받겠죠. 눌림 받으면서 출발하겠죠. 유비케어는 오늘 시가 가서 눌림에서 윗꼬리 달고 두드려 맞았죠. 거래량 앞전 거래량 넘어서고 엠에이씨디 오씨씨 넘어서면서 야는 내일은 살짝 뜨겠죠. 반등 밴드 공간까지 위에 공간이 있다 없다 있죠. 유비케어는 가벼운 종목이 아니에요. 야는 잡주가 아니란 말이에요. 오늘 전일 거래량 넘어섰죠. 눈에 보이시죠? 이제 만원 넘어섰기 때문에 호가당 변하는 속도가 어마어마해요. 한 티 올라갈 때마다. 야는 볼까요? 오늘 이백만 주 이백십오만 뒷자리 끼고 이백만 주 터졌네요. 오늘 올라왔으니까 이백억, 오백억, 한 오백억 되니까 완전 누구나 쳐다보게 되죠. 오백억 되면. 제가 말씀드렸죠. 삼백억, 오백억, 오백억 되면 쳐다봐요. 유비케어, 유비케어 같은 경우는 어떻게 되겠어요? 오늘 장이 완전 좋으면 어떻게 될까요? 거래량 붙으면 바라바라바라방 되겠죠. 엠에이씨디 oscillator 보세요. <laughs> 신임이 하도 종목 이야기를 해서 <laughs> 제가 제 종목 갖고 이거 옛날에 제가 매매 많이 했던 종목이거든요. 다 세 종목 다 똑같아요, 여러분들. 데이터 솔루션도 매매했던 종목, 한일단조도 다 제가 매매했던 종목, 유비케어도 완전 매매했던 종목, 다 수익, 다 수익 났던 종목이에요. 예. 근데 지금은 여러분 데이터 솔루션도 많이 올라와 있어서 매매하시면 안 돼요. 좀 쉬었다가 천천히. 한일단조도 많이 올라왔잖아요, 저점 대비. 유비케어는 그나마 이제 바닥에서 살짝 앉아 움직이기 때문에 장이 지금 너무 변동성이 너무 심해요. 줄 때 챙겨야 되는 그런 매매, 줄 때 챙겨야 되는 매매, 이해가시죠? 그런 매매 기법. 실시간 다우도 지금 또 다시 또 빠지기 시작해요. 다시 또 삼백 포인트로 더 내려갔어요. 삼백 포인트, 오백 포인트에서 이백오십까지 올라왔다가 다시 또 삼백으로 또 다시 또 눌림 받고요. 눌림 받고 계속 위아래 변동성이 계속 심해요, 여러분들. 위아래 변동성이, 변동성이 계속 위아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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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변동성이 심하다냐. 결국 미국 코로나 뭐 이것저것 뭐 미국 대통령 막 이런 게 겹친이 너무 많아서 그래요. 지금도 삼백 포인트에서 왔다 갔다 하고 있거든요. 다우 같은 경우는 나스닥 백이 심해요. 나스닥, 나스닥 선물이 지금 삼백 포인트예요. 삼백 포인트 같아요. 다우나 나스닥 선물은 다우는 이만 칠천이지만 다우는 천이잖아요. 아니, 만 천이잖아요. 만 천 단위잖아요. 만 천인데 삼백 포인트니까 몇 포인트겠어요? 삼 퍼센트가 빠지고 있다고요. 나스닥은. 쉽게 표현하면 다우는 일 퍼센트 빠지고 나스닥은 삼 퍼센트가 빠지고 있는 거예요. 삼백 포인트라는 게 같은 삼백 포인트인데 다우는 일 퍼센트 퍼센트로 나스닥은 삼 퍼센트. 이해가시죠? 나스닥 선물도 삼백 포인트, 삼백 포인트, 이 점 칠 퍼센트 뭐 삼 퍼센트 이에서 왔다 갔다 하고 있다고요. 장이 막 미국 장이 엉망진창이죠. 엉망진창인데 돗대기 시장 돼 있죠.
여러분들 이해가시죠? 참고하시고 요거 내일 아침에 보시는 분들은 참고하시면 되겠죠. 저도 이제 오늘 여기까지 그만할래. 이제 미국 장도 마감할 때 다 됐고 <coughs> 두 시간 남았는데 장 막판에 이렇게 가면 장 막판에 다 들어올리죠. 삼백 포인트를 들어올리지를 못해요. 장 결과적으로는 이 정도 되면 고점 대비 저점, 저점 대비 올리긴 올렸는데 오백 포인트, 오백오십에서 많이 올리긴 올렸는데 삼백까지 올렸는데 제작고는 더 이상 못 올리죠. 더 이상 올릴 수 있는 게 한계치가 있죠. 왜냐, 그러다가 나스닥 같은 경우는 삼백에서 계속 움직이고 있기 때문에 나스닥은 나스닥, 나스닥 선물은 삼백에서 마이너스 삼 퍼센트에서 움직이고 있기 때문에, 그리고 나머지 뭐 유럽, 유럽 지수도 다, 다 일 퍼센트 이하로 다 움직이고 있어요. 싹 다, 다, 다 양봉. 제가 월요일 말씀드렸던 대로 그대로 움직이고 있죠, 여러분들. 네, 참고 삼으세요. 좋은 밤 되세요.